그래서 오늘은 성찬식도 있기 때문에 이제 설교를 아주 길게를 하지 못하고 좀 짧게 하면서 이 떡과 포도주에 담긴 의미가 무엇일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지으신 목적을 한 문장 딱 하나로 우리 요약을 한다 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거 다 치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기 위함이다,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함이다 라는 말이 정확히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는 복을 주길 원하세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편에서는 방법이 필요 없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은혜와 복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기 위한 방편을 성경에서는 몇 가지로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그 은혜의 방편이라고 말하는 것이 흔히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뭐냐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첫 번째 방편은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돼요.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진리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종교심으로도 알 수 없고요. 사람의 지혜와 인간이 고안해낸 그 어떤 기술로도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을 증명할 수 없고요. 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말하고 이 안에 담긴 내용이 예수가 우리 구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은혜의 방편이에요. 자, 이제 올 한 해 이제 한 달 남짓 남았는데 여러분 성경 읽기 목표한 거 있으신데 지금 굉장히 지금 다 도달 못할 것 같으시죠? 지금. 그렇죠? 그런 분들 얼굴에 보입니다. 지금 제가 제안을 한 가지 드릴게요. 성경 일독이요, 한 달 안에 가능합니다. 하루에 한 1시간씩만 읽으면 가능해요. 계속 앉아서 읽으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절대 늦으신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대로 남은 십이월 달 한 달 동안에 열심히 읽으시고 그 말씀을 읽으실 때 그저 의무로만 읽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천둥처럼 들려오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뭐 여기 서 있는 목사 때문에 사모하시면 안 되고요. 저도 알아요. 제가 잘생긴 거. 여러분 졸리실까 봐 제가 뭐 허튼 소리 한번 했습니다. 저 때문에 예배 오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귓전에 정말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그 영롱한 구슬이 흘러갈 때 그 목소리처럼 들려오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은혜의 방편 말씀이고요. 두 번째 은혜의 방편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 자, 첫 번째 말씀, 두 번째 기도예요. 자, 기도입니다. 여러분 가톨릭 교회에서는요, 지금까지도 사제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고안한 장치가 뭐냐면 고해성사를 하게 합니다. 그렇죠? 회개를 사제에게, 저와 같은 성직자에게 하게 해요. 그리고 혼인성사도 있고요.
종부성사라는 것도 합니다. 여러 가지 장치를 둬서 사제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죽으실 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휘장이 찢어졌죠. 찢어진 것도 중요한데 어디로부터 어디로 찢어졌는지가 중요해요. 어디로부터 찢어졌습니까? 위로부터 찢어졌죠. 만약에 밑으로부터 찢어졌다면 사람이 밑에서 당겨서 사람이 찢은 거겠죠. 그런데 이것은 위로부터 밑으로 찢어졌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이 휘장을 하나님이 걷어내신 것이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스스로 이걸 걷어내시고, 야, 나 너와 교제하고 싶다. 나와 말하고 싶다. 주님께 직접 나올 특권이 주어진 겁니다. 여러분, 기도응답 제일 잘 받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 서 있는 목사가 여러분들 위해 물론 기도합니다. 전 기도 없이 목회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아픔들, 슬픔들, 기쁨들 다 종합하여 여러분들이 감사 그 제목 이거 넣어주시면 저한테 매주 와요. 그러면 주중에 들춰보면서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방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식놈이 있어요. 뭔가 지금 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런데 옆집 아저씨 통해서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기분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직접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직접 기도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의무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특권입니다. 이 권리를 충분히 누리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언제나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여러분, 내년에도 제가 기도를 좀 더 강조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께 거룩한 부담을 드릴까? 지금 제가 이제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이제 좀 내년 좀 기도의 캠페인도 벌이고 올해보다 조금 더 이제 기도에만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에 힘쓰시는, 금요일 밤에도 오셔서 기도하시고 아침마다 기도하시고 능력 기도단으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가정에서 기도하시고 우리 은혜의 방편을 충분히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은혜의 방편 말씀, 두 번째 기도, 자, 세 번째가 뭐냐? 흔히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의 세 가지 방편. 세 번째가 뭐냐면 바로 오늘의 주제인 성찬입니다. 성찬. 의외죠? 자, 성찬이 그래서 기도와 말씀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초대교회 시절의 성찬은요, 지금처럼 우리가 일 년에 두 번 드리지 않습니까? 성찬을 이렇게 두 번을 드리는데 초대교회의 성찬은 예배와 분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예배가 성찬이고 성찬이 곧 예배였기 때문에, 그리고 성찬이 또한 식사와 분리되어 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가 일 학기 때 우리 부활절 전에 해서 성찬식을 거행할 때 드렸던 말씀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기억 안 나신 게 당연하죠. 저도 기억 안 나서 들춰봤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는지. 그랬더니 제가 그런 이야기 했더라고요. 성찬이 공동체로서의 고백이고 같이 식사를 나누면서 약한 자나 강한 자나 하나가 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경험을 했다, 이런 걸 이야기를 했어요. 성찬은 식사와 분리되지 않았을 정도로 초대교회 시절에는 매 예배 때마다 성찬을 했습니다. 사실은 우리도 좀 상황만 되면은 매 예배 때마다 성찬하는 게 좋은데, 지금 이제 서울에 있는 교회들 중에 뭐 예배 때마다 성찬하는 교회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일 년에 두 차례 상징적으로 성찬을 하고 있는데, 성찬은 굉장히 중요한 예식이에요. 자, 그래서 자, 이 성찬이 무엇이냐, 이렇게 중요한 성찬이 무엇이냐 묻는다면은 여러분 어떤 답을 하시겠습니까? 특별히 성찬에서 우리 무엇을 먹고 마시죠? 예, 떡과 포도주 먹고 마시잖아요. 자, 떡과 포도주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어떤 대답을 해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예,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주님의 찢어주신 몸, 흘리신 피, 이게 일 차의 의미, 그 상징이 여러분 맞아요. 이런 고정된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고 피 흘려주신 것을 우리가 묵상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식에 참석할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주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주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내 죄가 얼마나 크기에. 이런 묵상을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묵상이긴 하지만 이 결론이 너무 아쉽게도 이 성찬식이 영어로 좀 표현을 하자면 sad movie, 슬픈 영화, 이런 좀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장례식을 치르는 듯한 느낌으로 성찬식에 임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엄숙함과 경건함을 더 초월해서 이게 좀 슬픈 예식이 되고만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 이 떡과 포도주에 담겨 있는 그 고난이라고 하는 의미 외에 우리 주님께서 어떤 점들을 의도해 놓으셨는가를 잠시 좀 살피면서 우리 성찬에 좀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로 가보시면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성경을 다 보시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다 같이 한번 한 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네, 여기서 주님께서 성찬을 나눌 때 먼저 떡을 나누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친절하시게도 그 떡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대교회에는 성찬과 이 식사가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하면서 식사를 했고요. 그리고 그 식사의 자리를 성찬으로 그들은 여겼습니다. 식사와 성찬이 이렇게 혼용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떡과 포도주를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이나 예식으로만 국한시켜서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고, 종교적인 의식으로만 규정하면은 오히려 여기에 담겨있는 풍성한 의미를 놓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찬에 담겨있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예식 이상인 것으로 생각해야 되고요.
더더군다나 이것을요, 여러분, 어떤 영적인 종교적인 주술 행위로 이 중세교회 시대 때 그랬습니다. 사제가 떡을 나눠줄 사제만이 이걸 손으로 집을 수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 절대로 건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제만이 이것을 그들의 입에 직접 넣어줬습니다. 왜요? 더러운 평신도의 손으로 그것을 잡을 수 없었어요. 이거를. 그래서 입에 직접 넣어줘서 무릎 꿇어서 이렇게 입에 넣어줬습니다. 이럴 정도로 주술적인 내용이 많았어요. 자, 그러면 성경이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 떡을 먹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리 좀 불편하시겠지만 성경을 한 군데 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가보시면, 자, 우리 이제 몇 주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살폈죠? 자, 요한복음에 나온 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가보시면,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만 먼저 볼까요? 그 육 장 전체가 오병이어의 기적과 그에 대한 설교가 등장하는데요. 자, 일 절만 한번 한 절 다 같이 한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자, 갈릴리 바다를 좀 독특한 지명으로 여기서 언급하고 있죠? 어디라고 말합니까? 예, 디베랴 지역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디베랴. 왜 디베랴라고 했을까요? 디베랴는요, 로마 황제 중에 디베리우스라고 하는 황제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을 디베랴 지역이라고도 부른 거예요. 얼마나 로마의 황제의 이름이 강했으면. 로마는 힘으로 대표됩니다. 권세로 대표되어져요. 로마의 권력과 권세는 대단했습니다. 지중해 전역을 통일시켰고요. 저기 북쪽에 있는 서유럽, 동유럽까지 전부 다 다 통일시킨, 힘으로 통일시킨 어마어마한 제국이었습니다. 수백 년 동안 무너지지 않았던 제국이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그들의 권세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 권세를 누구도 덮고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디베랴 그 바다를 주님께서 배를 타고 그 위를 건너가세요. 대단하죠? 디베랴 위를 밟고 가는 겁니다. 갔더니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일 절 후반절에 보면 큰 무리가 주님을 따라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맞이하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 로마의 권세와 힘과는 전혀 상관없는 배고픈 사람들이 배를 움켜잡고 배고른 모습으로 앉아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대조적인 그림이 보이세요? 디베랴 땅에 로마의 황제의 힘이 득세하는 그 땅에 배를 굶고 있는 이만 명의 무리들이 거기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다시는 사 먹지 않아도 될 음식을 주려 하는데, 자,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공동체 안에 충분한 재정과 예산이 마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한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져오라고 하죠. 그 도시락을 꺼내 들면서 거기로부터 이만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풍성한 잔치의 자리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잔치를 벌이시고 나서는 주님께서 이 떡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어떻게 말합니까?
지금 떡을 배불리 먹었어요. 제자들과 백성들이. 그리고 나서는 실물 교육을 시키시죠. 내가 생명의 떡이다. 아마 떡을 먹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겁니다. 배가 고파서 먹었어요. 배불리 먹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갑작스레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의 뱃속에 들어간 그 떡 있지. 내가 그 생명의 떡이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떡을 먹고 어떻게 된 겁니까? 배불리 먹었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떡을 배불리 먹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주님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이 어떤 의미인지가 여기에 정확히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풍성함하고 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풍성하게 완결되어질 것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주님이 베푸신 구원은, 여러분, 그래서요, 구원이 그렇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다가 우연히 아등바등 커트라인 간신히 넘어서, 그래서 여러분 그런 말 가끔 듣잖아요. 우리 구원 중에 부끄러운 구원이 있다. 여러분, 그거 틀린 말입니다. 절대로 부끄러운 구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왜요? 무엇이 지불됐습니까? 주님의 목숨값이 지불됐다고요. 주님의 몸값이 지불됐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부끄러운 구원이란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요, 가끔 그런 분들 봬요. 아, 목사님, 저는 그냥 구원받는 믿음만, 그 말의 뜻은 저는 그냥 예배만 왔다 갔다 하겠, 하겠고 저한테 좀 크게 상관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예배 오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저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에 대하여 정의하는 것은 그런 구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구원받고 말씀을 받았으면 우리 잔치로 가는 겁니다. 풍성함을 누리는 거고요. 이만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주님의 성찬에서 우리가 떡을 나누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은 풍성한 것이고요. 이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련해 놓으신 풍성함을 먹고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주님께서 활용하셨죠. 무슨 말일까요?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바쳤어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여러분, 어린아이조차도 도시락 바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도 바치세요. 주님이 그러면 기적을 베푸실 겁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 의미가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린아이가 오병이어가 담긴 도시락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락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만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풍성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이 그림이 어떤 그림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어린아이가 바친 이 도시락은 수만 명을 먹이기에는 얼마나 불가능한 존재였는지를 정확히 설명하는 그림이 이 도시락이라고요. 그 도시락 속에 담겨있는 의미가 뭐냐면 도저히 이 도시락으로는 이만 명을 먹일 수 없었는데 이 그림을 그려놓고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그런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과거의 모습을 보고 우리 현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미래의 모습도 예측해 볼 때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편에서의 조건과 우리 편에서의 능력과 이런 것들에 전혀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도시락에 그려주고 있는 그림은 우리가 구원받기에 얼마나 불가능한 존재인지를 가장 정확히 보여주는 것이 도시락이라고요. 이 오병이어라고요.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주권적인 역사이고 하나님의 역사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이 오병이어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병이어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셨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주신 구원, 이 떡을 나누실 때 주님의 구원의 풍성함을 먹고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떡이라는 의미이고요. 자, 떡을 먹으신 이후에 자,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으로 가보시면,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로부터 보시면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십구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성찬에는 떡이 나누어진 이후에 어떤 걸 나눕니까? 예, 포도주를 나누죠. 자, 여기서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여러분? 포도주는 일차적으로 무엇을 상징하죠? 예, 우리 예수님의 피, 주님의 흘려주신, 우리 대신 흘려주신 피를 상징하죠. 주님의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게 맞아요. 자, 그런데 그것만의, 그것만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읽었던 말씀 중에 눈에 띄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십구 절이에요. 이십구 절 보시면 주님께서 어떻게 제안하시냐면 이렇게 약속을 한 가지 하십니다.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나 이제부터 포도주 안 먹을 거야. 이렇게 하셨어요. 자, 도대체 이십구 절이 어떤 의미일까? 왜 포도주를 안 마신다고 한 것일까? 자, 그래서 저도 잘 내용을 모르겠더라고요. 이십구 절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를. 그래서 제가 책을 찾고 종합을 해보니까 정확히 이런 의미입니다. 이십구 절은 주님께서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강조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십구 절 다시 한번 눈을 떠보세요. 어떤 약속이 담겨 있습니까?
아버지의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포도주를 마실 그 날이, 그 날이 어떤 날입니까? 잔칫날이죠. 그 잔칫날이 나와 너 사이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이십구 절의 주안점이고 강조점이라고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로운 날에 새로운 잔치를 마시, 포도주를 마시면서 새로운 잔치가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강조점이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요, 우리에게 여러분 잔치가 도래할 겁니다. 그 잔치 자리에서 새로운 포도주를 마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요, 주님께서 일으키셨던 첫 번째 기적이 무엇입니까? 삼십 년간 은둔생활 보내시고 삼 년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의 첫 번째 기적 무엇이었죠? 예, 그렇죠. 가나 혼인잔치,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온 가나 혼인잔치에서 여러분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죠. 주님께서 혼인잔치에 가셨어요. 어머니와 함께 대동해서 가신 것을 보았을 때 아마도 예수님의 먼 친척벌이 결혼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잔치자리가 흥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한 가지 사건이 벌어져요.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예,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더니 그 즉시 어떻게 됩니까? 잔치가 중단돼 버리고 맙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어져요. 자, 왜 그랬을까? 포도주 없이 하면 되지. 그런데 우리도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잔치를 할 때 잔치에 없어서는 안 될 음식들이 좀 있잖아요. 우리 어떤 음식들이 좀 있습니까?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에 경로잔치 우리 교회에서 잠시 했는데 그때도 나왔던 음식이에요. 어떤 음식입니까? 주로 우리 잔치에는 잡채하고 전, 그렇죠? 다 살찌는 음식들, 너무 맛있는 음식들. 이 빠지면은 잔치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제 그 후배 중에 그 목포 옆에 영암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영암에서 살고 있는데 시골이죠. 거기서 이제 무화과 농장을 하는데 그 친구 집도 그렇고 그 친구 집에 그 주위 집들이 다 그 홍어를 직접 말립니다. 그 친구가 우리 집에 가끔 이렇게 홍어를 올려보내줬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그 거기서 올라온 홍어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이제 홍어를 잘 먹지 못해도 이렇게 맛있게는 먹어요. 근데 쫀득쫀득하고 정말. 근데 그 전라도 지역에서는 그 홍어가 없으면 잔치가 아닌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이 혼인잔치에서 포도주는요, 쉽게 말하면 혼인잔치에 신랑은 없어도 포도주는 있어야 된다. 이게 그들의 이제 룰이었습니다. 그만큼 혼인잔치 자리에는 반드시 포도주가 있어야만 됐습니다. 포도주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포도주는요, 단순히 술로서의 기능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생명과 희열과 기쁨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포도주가 있어야만 잔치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이 잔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잔치가 중단된 거죠. 어떤 걸 상징할까요? 죄로 인하여 생명과 기쁨이 중단된 우리의 죄된 인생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 첫 번째의 기적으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은 단순히 신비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고. 그게 주안점이, 거기에 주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쉽게 말해서 mission statement, 목적 진술이죠. 내가 왜 왔는가? 왜 왔어요? 포도주를 주러. 그 의미가 뭡니까? 기쁨을 회복하러. 중단된 잔치, 죽음이었던 인생, 거기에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생명의 역사를, 기쁨의 역사를, 희열의 역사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려 오신 것이 주님이 오신 목적이라고요. 오늘 우리가 마시게 될 이 포도주 속에는 그 기쁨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떡을 나누시고 포도주를 나누실 때 떡 속에 담겨있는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시고 포도주 안에 담겨있는 생명의 역사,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희열이 회복되어지는 복되고 신비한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